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일곱 번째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이번 시간에는 자, 일이란 것과 이 에너지라는 것, 자, 이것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리에서 말하는 일이란 자, 영어로 work, work 앞 글자를 따서 W로 표시를 합니다. 단위로는 줄을 사용하죠. 지금 단위를 쓸 때는 이렇게 대괄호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리에서 말하는 일은 일단 어떤 물체에 우리가 먼저 힘을 작용을 해야 됩니다. 자, 힘은 기호 F로 표시하고요. 단위로는 뉴턴을 사용하겠죠. 자, 힘이 작용함과 동시에 이 물체가 이제 움직여야 되는데, 즉 이동 거리가 있어야 됩니다. 기호로는 S라고 표시하고 기본적인 단위로 미터를 사용합니다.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무조건 힘이 작용하고 물체가 움직였다고 해서 일을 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이동 거리란 힘이 작용한 방향으로 물체가 움직였을 때 우리는 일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만약에 상자가 있는데 이 상자를 들어올리기 위해서 위로 F만큼의 힘을 가했습니다. 자, 이렇게 윗방향으로 힘을 작용했는데 물체를 들고 이렇게 옆으로 움직였다고 합시다. 그러면 힘이 작용한 방향으로의 이동 거리는 없는 겁니다. 즉, 힘의 방향과 물체가 이동한 방향이 구십 도일 때도 한 일이 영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자, 힘이 이렇게 비스듬하게 작용하는 경우, 자, 이렇게 힘이 비스듬하게 작용하고 있는데 물체는 이렇게 옆으로 움직였다고 합시다. 자, 이 경우는 지금 힘과 물체가 이동하는 방향이 구십 도 아니기 때문에 한 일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그걸 어떻게 계산하느냐? 자, 이렇게 물체가 오른쪽으로 S만큼 이동했다고 했을 때, 자, 이 힘과 이동한 방향이 이루는 각도가 세타라고 합시다. 자, 그럼 이때 사람이 이 물체의 한 일의 양은 물체에 작용하는 힘 곱하기 이동거리 S, 여기에 코사인 세타가 곱해지게 되는 겁니다. 자, 이 식의 의미를 잠시 알려드리면, 자, 여러분들이 벡터를 배울 때 배우게 되겠지만 이 힘 F를 두 개로 분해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의 경우에는 저 위쪽 힘과 오른쪽 힘, 요 두 가지 힘으로 분리를 시킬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삼각함수에 의해서 요 윗방향의 힘의 크기는 F에다가 네, 사인 세타를 곱한 값이고요. 옆으로 이 작용하는 힘은 코사인 세타를 곱한 값입니다. 근데 이 이동 방향과 구십 도인 이 힘은 일을 하지 않는 게 되는 거고, 이 이동 방향과 같은 방향의 힘만 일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식이 나오게 됩니다. 자, 다음은 일, 운동 에너지 정리를 한번 알아봅시다. 자, 일과 이 에너지 사이에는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자, 어떤 물체에 일을 해주게 되면은 두 가지 결과가 생겨납니다. 어떠한 일을 해준 만큼의 에너지가 증가하는 경우와 혹은 원래 가지고 있던 그 에너지를 다른 에너지로 전환을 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일 운동 에너지 정리는 바로 이 첫 번째, 일을 해준 만큼 에너지 증가하는 것과 관련이 있는 건데요. 한번 봅시다. 자, 어떤 상자가 마찰이 없는 평평한 면을 브이 제로의 속도로 움직이고 있었다고 합시다. 자, 이 상태에서 갑자기 힘 F를 가하기 시작했다고 합시다. 자, 그럼 물체는 점점 점점 빨라지게 되겠죠. 자, 이때 속력을 V라고 하고 힘을 가하는 동안 이동한 거리를 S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동안 우리가 이 물체에 해준 일의 양은 얼마입니까? 네, 힘의 크기 곱하기 힘의 방향으로 이동거리 S가 되겠죠. 자, 이동안 힘이 가해졌기 때문에 물체의 속력은 빨라졌을까요? 느려졌을까요? 네, 빨라졌겠죠. 물체가 빨라지면서 물체가 운동에 의해서 가지게 되는 에너지는 점점 커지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때 이 커진 만큼의 에너지를 어떻게 구할 수가 있느냐? 자, 물체의 운동과 관련된 에너지를 우리가 이케이라고 표시합니다. 이 케이는 작은 아래 첨자로 쓴 겁니다. E는 에너지고 K는 kinetic, 운동이란 뜻입니다. 자, 운동에너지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물체의 질량 M 그리고 물체의 속도 V의 제곱으로 계산이 됩니다. 자, 이거는 어, 기본적인 어, 공식이기 때문에 잘 외워두길 바랍니다. 자, 정리를 하면 물체에 우리가 힘 곱하기 이동 거리만큼의 일을 해주면 그 일을 해준 만큼 운동 에너지가 증가한다. 그래서 우리는 이를 일 운동 에너지 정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 하나. 자, 교과서에 나와 있지 않지만 이 힘은 알짜 힘을 의미한다는 것 잘 기억을 해두세요. 알짜 힘이 기억이 나지 않는다면 이전 앞 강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 운동 에너지는 일을 해준 만큼 물체의 운동 에너지가 증가하더라 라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일을 해준 만큼 에너지가 증가하는 경우를 한 가지만 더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바닥에 멍멍이가 앉아 있습니다. 자, 멍멍이는 지구가 아래로 끌어당기는 중력을 받고 있습니다. 그죠? 이 중력의 크기는 얼마입니까? 자, 멍멍이의 질량 곱하기 지구 중력 가속도 G 값이 됩니다. 자, 이 멍멍이 기분을 풀어주기 위해서 이 멍멍이는 이제 좀 들어올리고 싶단 말이에요. 그죠? 자, 멍멍이를 들어올리기 위해서는 우리는 얼마만큼의 힘을 최소한 가해줘야 됩니까? 자, 그렇죠. 멍멍이한테 작용하는 중력만큼 힘을 가해줘야 됩니다. 그럼 이제 멍멍이를 들어올릴 수가 있겠죠. 자, 멍멍이를 이렇게 들어올렸습니다. 이때 멍멍이가 들어올려진 높이를 H라고 했을 때 사람이 멍멍이한테 해준 일은 힘 곱하기 이동 거리 F 곱하기 H가 됩니다. 그죠? 근데 이때 사람이 줘야 될 힘 F는 멍멍이의 중력의 크기와 같고 여기에다 이동 거리를 곱하면 엠지에이치라는 값이 됩니다. 사람이 해준 일의 크기가 되는 거죠. 이 엠지에이치 값을 우리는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라고 이야기를 하고 지금 이 경우에는 사람이 해준 일만큼 이만큼의 에너지가 생겨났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사람이 이만큼 일을 했다, 그죠? 이만큼 일을 해준 만큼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가 증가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증가한 정도만 이야기를 할 수 있고 어떤 절대적인 이 정도 값을 가진다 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자, 책상 위에 별이 있다라고 할게. 그럼 이 별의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는 바닥을 기준으로 했을 때 높이 H에 있기 때문에 엠지에이치다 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지만, 책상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높이가 영이기 때문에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는 영이다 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느 쪽으로 기준을 잡느냐에 따라서 포텐셜 에너지는 상대적으로 변할 수 있는 값이라는 걸 기억을 해두세요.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우리가 알아볼 거 역학적 에너지 보존입니다. 자, 역학적 에너지란 무엇이냐? 방금 전에 우리가 이야기했던 운동에너지와 위치에너지, 이 두 에너지 합을 역학적 에너지라고 합니다. 즉 운동에너지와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의 합을 역학적 에너지라고 한다는 거죠. 그럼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된다 라는 건 이 둘의 합이 변하지 않는다는 걸 의미합니다. 자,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근데 다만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기 위해서는 조건이 하나가 필요합니다. 공기 저항이나 마찰이 없어야 됩니다. 즉 중력 말고는 그 어떤 힘도 작용하지 않는 상황에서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이 됩니다. 자, 길에 오리가 쓰러져 있습니다. 좀 잔인하긴 한데 오리를 이렇게 높이 우리가 들어 올렸다가 높은 곳에서 한번 떨어뜨려 봅시다. 물론 바닥에는 이렇게 쿠션을 깔아줘야겠죠. 자, 그럼 떨어지는 동안 이 오리의 운동에너지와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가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봅시다. 처음에 떨어뜨리기 직전이니까 물체가 운동을 아직 하고 있진 않아. 그러면 운동에너지는 얼마? 그렇죠, 영이 됩니다. 그 다음에 포텐셜 에너지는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어떤 값을 가질 텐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십 줄이라고 이야기를 합시다. 네, 에너지의 단위는 줄을 사용합니다. 자, 오리가 이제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자, 처음에 이제 떨어지기 시작하면 오리가 점점 어떻게 됩니까? 빨라지게 되겠죠. 이 순간 오리의 운동 에너지를 삼 줄이라고 합시다. 오리가 빨라졌으니까, 그죠? 그럼 이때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는 얼마다? 그렇죠. 합계가 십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칠 줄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얘가 아래로 떨어져서 바닥에 닿기 직전입니다. 이때 포텐셜 에너지는 높이가 영에 가깝기 때문에 이제 영으로 줄어들 것이고, 이때 그럼 운동 에너지는 얼마만큼? 네, 역학적 에너지가 십 줄이 되기 위해서 운동 에너지는 십 줄이 되어야만 합니다. 자, 이렇듯 어떤 마찰이나 공기 저항 없을 때, 중력 말고 다른 힘이 작용하지 않을 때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된다. 이게 바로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일이란 무엇인가? 일이란 무엇인가에서부터 어, 일 운동 에너지 정리, 그리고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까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죠? 오늘 마지막 축하 공연 한번 봅시다. 제 친구는 이제 골든벨에 그 비트박스 했던 그 친구입니다.
My name is Shemro, and this is shout out to E Q's Science Base. Drop it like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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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op it, drop it like it, drop it, drop it like it, drop it like it quick.
아. 다음 시간에 봅시다.